네, Knock Out Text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아, 지금 노란색 바탕 위에 제가 포토샵이라고 예, 파란색으로 예, 문자를 예, 쳤어요. 자, 결과는 자 이렇습니다. 자, 무슨 효과냐면은요, 겹치는 부분 있죠? 예, 하나하나 스펠링이 예, 철자가 겹치는 부분은 이렇게 제외가, 제외가 되게끔 해주는 그런 방법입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지금 문자 layer, text layer를 자, layer의 타입에서 타입에서 Convert to Shape, Shape Layer로 전환을 시켜줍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Shape Layer로 전환이 됐어요. 이제 path 방식으로 된 거죠. 자, 자, pen tool 쪽에 가시면은요, 자, Path Selection Tool이 있습니다. Path Selection Tool. Path Selection Tool을 이용을 해서 문자 전부, Shape Layer 전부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각각의 path가 이렇게 살아나서 보일 겁니다. 자, 이렇게 해주신 후에요. 위에 옵션 바에 보시면은요, 에, 자, 네 번째 거. 자, 네 번째 게 뭐냐면은요, 클릭을 해줬습니다. Exclude Overlapping Shape Layer라고 나오죠. 그죠? Shape Layer가 겹치는 부분, Shape Area, 겹치는 부분, 오버랩 되는 부분은 Exclude, 제외를 시켜라, 이런 얘기예요. 자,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요, 이제는 제가 전체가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바탕을 눌러서 해제를 하고요. 제가 요 H라는 에, H라고 하는 글자만 제가 옮겨 보겠습니다. P 쪽으로. 자, 옮기게 되면은요, 자, 보시는 것처럼 겹치는 부분 있죠? 서로 오버랩 되는 부분은 이렇게 빵꾸가 나게끔, 자, 그렇게 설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가져갑니다. 네, 그래서 컨트롤 T 해서 방향 뭐 바꿔줘도 되겠고요. 네, 엔터를 쳐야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컨트롤 T 해서 조금 뭐 키워줄까요? 키워주고, 네, 엔터를 치고, 네, 일단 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요. 지금은 이제 Shape Layer 상태인데, 예, 이 path를, path 상태를 우리가 어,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픽셀 방식, 픽셀 방식으로 바꿔줄게요. 자, Shape Layer Mask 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은 Rasterize Vector Mask가 나옵니다. 이 벡터 상태의 마스크를 rasterizing 시켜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클릭해주면은요, path가 전부 사라지게 돼요.
Path가 전부 사라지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에, path가 이제 사라지고 rasterizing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다가 layer style을 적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layer style 에서 bevel and emboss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bevel and emboss 기본 값으로 그냥 inner bevel로 해서 적용을 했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동 tool 가지고 중심을 잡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런 식의 그 겹치는 부분이, 오버랩 되는 부분이 구멍이 나게끔, 자, 녹아웃이 되게끔 해주는 방법. 네, 좀 특별한, 좀 특이해, 특별하다기보다는 좀 특이한 형태의 에, 그 문자 텍스트 디자인이 나오겠죠. 네, 여기서 마칠게요.